<laughs> 내가 왜 웃게? <laughs> 한 시간 반인가 만에 후아롬퐁 역에 도착해서 보트를 타려고 station을 찾고 있는데 문이 닫힌 것 같아서 옆으로 왔더니 거기가 맞다고 그래서 다시 가야 되는데 <laughs> 이 정도면 폭우지? 아, what can I do right now? 아, umbrella가 없네. Umbrella 파는 store가 없어. 그러면 아까 그 길 물었던 카페에 가서, 아우, 나 커피를 돈 주고 사 먹는 거는 반대야. 난 싫어. 아, 그 대낮에도 한 병 해야겠다. 이게 여행이지. 아, 비가, 비가. 비, 오! 오. 나의 갤럭시 이십사 아껴야 되니까 여기서 끝!